자, 반갑습니다. 고강사 유대종입니다. 2022학년도 9월 언어와 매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거보다도 언어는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잊지 마시고 시간을 좀 단축하는 어떤 효과가 있으니까 언어 부분에서 기본기를 철저하게 다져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체는 생소함을 극복해야겠죠. 오늘 이러이런 거 중요하다라고 정리는 좀 해줄 테니까 그런 것들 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제 제가 해설 강의하면서 누누이 얘기하지만 선지 하나하나를 구체적으로 훑는 그런 해설 강의를 별로 지양합니다. 지금 난도가 어려우면 그렇게 해주겠는데 뭐 그럴 필요도 없어요. 98, 97 막 이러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는 못 느낍니다. 그 대신에 어떻게 처리했어야 하는가, 그리고 몇 번 문제에서 어디를 좀 중요시 여겼어야 하는가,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점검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엄매 35에서 36 지문형인데 결국 여기서 얘기하는 건 36번이 이제 발음 쪽을 가져가고요. 35번은 발음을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쓴다. 그죠? 발음대로 쓰냐 아니면 발음대로 쓰지 아니하냐의 어떤 측면이에요. 그러니까 표기와 관련한 게 35번, 발음과 관련된 게 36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운의 변동이 36번 하나를 가져간 거죠. 그죠? 네. 이런 것들을 좀 인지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는데 기역과 니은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냐면 원형을 밝혀 적는다. 원형을 밝혀 적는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표의주의를 따른다. <clears throat> 우리말은 소리난 대로 적는 표음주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어법에 맞게 적어야 하는 그런 어떤 표의주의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서 이걸 원형에 맞게 원형을 밝혀 적는다라고 얘기하고요. 얘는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소리나는 대로 적는다고 얘기하죠. 이 두 개의 포인트를 좀 기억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의 일환으로 좀 하나의 형태를 고정하여 적는다, 즉 원형을 밝혀서 이제 드러낸다. 싫어하는 반응이니까 싫증이라고 이제 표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뭐 실증이냐 실증이냐, 만약에 공무원 문제 같은 경우였으면, 이제 공무원 수업도 하고 있지만 실증이 이제 실증, 리을 이렇게 되면 이제 틀렸다라고 그냥 공무원 시험에서는 맞냐 틀리냐, 실증이냐 실증이냐 선택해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리을 히읗 실증으로 써야 되냐 리을로 써야 되냐 뭐 이런 논인데, 그리고 꺾고지도요. 꺾고지로 써야 되냐 이렇게 써야 되냐. 근데 그 의미가 뭐야? 싫다라는 것과 꺾다라는 거죠. 꺾고지는 제가 이 문제 없는데 제가 가져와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하자라는 얘기야. 그래서 1번 선지는 그렇게 나온 거야. 싫다라는 의미. 요것을 드러내서 실이라고 썼다. 꺾고지 같은 것도 이제 나올 수 있겠죠. 꺾다 뭐 이런 것들. 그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것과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또 이것과 달리 또 시험에 이제 나올 수 있으니까. 가령 이제 곧바로 장, 곧장 간다라고 할 때, 곧장 간다라고 할 때 시옷을 안 쓰고 디귿을 쓰는 것. 곧바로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뭐 거두어 잡을 수 없이 번졌다. 걷잡아. 걷잡을 수 없이 번졌다. 거두어 잡을 수 없이. 요런 것도 그 의미적 측면이 있기 때문에 디귿을 사용하거든요. 우리말은 디귿과 시옷이 붙으면 표기는 시옷이 이겨. 근데 확실한 의미가 있으면 이게 곧바로 거두어 잡을 수 없이 하면 이게 디귿을 쓴다는 거죠. 요런 어떤, 그러니까 뭐 시옷이 원칙이지만 디귿으로 쓸 근거가 명확하면 디귿으로 쓴다. 뭐 이런 것도 이제 존재를 할 수가 있어요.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것들입니다. 어쨌든 1번 선지는 그렇고요. 2번 선지 같은 경우는 북소리와 국물인데 발음이 북소리와 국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라고 적는다? 북소리라고 적고요. 그 다음에 국물이라고 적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어떤 표의주의적인 어떤 포인트를 이제 잘 드러낸다. 그러니까 실제 발음을 그대로 드러내지 않는 경우는 여기라는 거죠. 소리나는 대로가 아닌 경우는 여기라는 거죠. 그죠? 예. 제가 이제 그 언매총론에서 분명히 이제 표기 설명할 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강사들이 이제 뒷부분을 좀 경시하거든요. 표기법, 로마자 외래어, 그 다음에 이제 고전 파트, 그런 어떤 것들, 한글 맞춤법 이런 것들을 좀 경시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시험 계속 나옵니다. 사이쇼시라든지 이런 것들 분명히 확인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끝말잇기를 하는데 원래라면 발음을 기준으로 해야 하는데 뭐 그러지 않죠, 그죠? 우리는 이제 끝말을 잇는 건데, 말을 잇는 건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나뭇잎 했는데 <clears throat> 잎새라고 이제 나뭇잎 이렇게 우리가 표기상 잎이니까 여기도 잎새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끝말잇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끝말잇기는 이제 발음 말소리를 기준으로 한다면 나뭇잎 하면 뭐 그죠? 잎으로 시작하는 단어도 없다. 근데 아무튼 그렇게 이제 끝말잇기를 안 한다는 거죠. 우리의 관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3번 선지는. 그죠? 근데 실제는 사실 발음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거기 첫 문단의 마지막에 보면 표기가 아니라 발음을 기준으로 음절을 인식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음운의 변동, 언매총론에서 분명히 얘기했지만 음절은 어떤 소리의 덩어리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음절은 이렇게 기억나시죠? 언매총론에서 유대종왕 박자, 유, 대, 종, 초성, 중성, 종성. 즉 그래서 초성에는 자음, 중성에는 모음, 그 다음에 종성에는 자음을 담당하는데 유대종, 옹, 밥. 자, 이거 분명히 설명했는 적 기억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9월인데 아무래도 제 수업을 듣는 학생 위주로 제가 설명을 하죠. 그래서 이거 배웠지, 이거 기억나지라는 환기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유대종 할 때 유는 뭐야? 중성만으로 구성된, 그죠? 중성은 이제 모음만으로도 이제 발음이 나오는 거죠. 모음이 그래서 어미 모자예요. 자음은 아들 자자고요. 그러니까 어미가 있어야 자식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자음만 가지고는 음절이 구성될 수가 없어요. 성음이 될 수가 없는데 모음이 있어야 구성이 된다는 걸 보여주는 여실한 예죠. 그 다음에 이제 초성, 중성이고요. 대는요. 그 다음에 얘는 초성, 중성, 종성이고요. 옹 같은 경우는 초성 이응이 없는 거니까 중성과 종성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밟다는 여기서 뭐야? 초성, 중성, 종성인데 조심해야 되는 건 유대종, 옹, 늙은이, 유대종, 늙은이, 밟자. 이걸 왜 상기를 시켰냐면 이 밥 할 때 요게 리을과 비읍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밥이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 뭐 밥 더하기 자음이면 밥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왜 그러냐면 이 종성에는 자음이 두 개가 올 수 없어요. 초성과 종성에는 자음이 두 개가 올 수 없다. 우리가 지금 어두자음군 쓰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초성에 두 개의 자음이 올 수도 없고 종성에도 사실 두 개의 자음이 왔는데요, 선생님. 발음이라니까. 발음이에요. 발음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이 선택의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두 개의 자음이 동시에 올 수 없다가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이거를 또 이제 똑같은 출제자가 시험 문제를 낸다면 이 중성에 있는 요런 요소들은 뺄 수 없다. 모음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유형도 나올 수가 있겠죠. 답은 4번인데 목과 목이 서로 다른 음절 유형이 아니라는 것이죠. 목도 목이고 목도 사실 목이고 발음상 얘도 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근데 발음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원칙에 의해서 4번 선지를 매끄럽게 칠 수가 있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미음 같은 경우는 연음까지 얘기하는데 연음이라든지 거센소리 대기라든지 이런 것들인데 그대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북어를 생각해보면 우리는 북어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잖아요. 실제 음절은 요거라고, 알겠어? 요런 것들을 좀 명시하면서 이제 접근을 한 문제가 바로 35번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6번을 보시면 이제 음절 구조의 제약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음절 구조의 제약은 일단은 초성의 제약과 종성의 제약이 있습니다. 초성의 제약은 간단하게 내가 유대종 쓸 때 이렇게 썼죠. 초성 이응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그죠? 네, 이런 것들. 이거는 영어로 뭐 ng라고 쓰지도 않잖아요. 이걸 ng라고 쓰는 새끼가 어딨어. 그냥 u죠 뭐. 근데 유대종 할 때 요 이응은 ng라고 이제 처리를 하는 거죠. 그죠? 네. 이런 것들입니다. 초성의 이제 이응은 사실은 올 수 없다. 발음상, 그죠? 그러하다. 그 다음에 이제 ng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영어로 따지면. 그리고 이제 또한 종성에는 이게 뭐냐면 받침 발음 원칙입니다. 이쪽은. 그래서 주로 논의사항은 여기에요.
받침 발음의 원칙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받침 발음, 그리고 종성 발음의 원칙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자음군 단순화가 있습니다. 자음군 단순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이제 뭐 얘네는 둘 다 뭐냐면 가느다란 물방울 뭐 이런 식으로 기억을 했잖아요. 그지? 네. 자, 그래서 받침 발음의 원칙은 이렇게 7개로 좀 세팅이 되어 있는데 받침 발음은 이렇게 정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절의 끝소리 같은 경우는 가령 이제 바퀴 바퀴 되는 것은 이제 우리가 교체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삶이 삶이 되는 것은 이거는 탈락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뭐 그냥 하나로 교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지? 왜냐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딱 와봐요. 그럼 바퀴라고 해서 같이 움직이죠. 근데 삶이라고 하면 이건 따로 움직입니다. 리을 따로 미음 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하여 자음군 단순화, 음절의 끝소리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이게 탈락이라는 것과 교체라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받침 발음의 원칙과 무관한 음운 변동도 존재합니다. 그죠? 그런 것들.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를 냈는데, 그럼 굳이라는 것은 사실 뭐냐면 이거는 받침 발음의 원칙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가령 숲이 숲이 되고 부억이 부억이 되는 이런 것들은 받침 발음의 원칙을 따른 것이지만 이런 것들은 받침 발음 원칙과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그죠? 이건 구개음화예요. 디귿과 티읕이 조사음이 접사 이계열을 만나면 지읒과 치읒이 되는 현상을 우리 구개음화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얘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음절 구조와 관련된 교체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2번 선지도 옷만을 보시면, 2번 선지를 보시면 옷만을 보시면 이렇게 디귿으로 이제 변경이 되죠. 제가 다 써놨네요. 이렇게 변경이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뭐에 들어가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상관이 있죠. 그 음절 구조 제약과 상관이 있어요. 그리고 근데 옷만이 되는 건 이건 비음화라고 하는 겁니다. 뒤에 니은 미음이 앞에 비읍 디귿 기역에 영향을 줘서 얘가 미음, 얘가 니은, 얘가 이응이 되는 비음화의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옷만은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디귿이 니은으로 변하는 이제 비음화의 경향성을 보이기 때문에 비음화의 경향성은 사실 무관한 거죠. 얘는 유관한 거 한 번, 무관한 거 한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될 수 있으니까 답은 2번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C는요, 물약인데 이게 우리말에 리을 첨가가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시험 문제 계속 표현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는 뭐예요? 니은 첨가죠. 그죠? 니은이 첨가돼요. 이게 뭐냐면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이, 야, 여, 요, 유일 때 뭐가 첨가된다? 니은 첨가됩니다. 그래서 물약이라고 처리가 되는 것이고요. 니은 첨가고요. 니은 첨가는 상관이 없죠. 그죠? 이런 음절의 끝소리나 자음군 단순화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물약이 되는 것은 이거 비음화, 유음화라고 얘기합니다. 유음화라고 얘기하는데 유음화는 상관이 사실 없죠. 유음화도 사실 종성 발음의 원칙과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무관한 게 두 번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갑도 탈락이 일어나야죠. 그죠? 탈락이 일어나고요. 그죠? 기본적으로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은 뒷부분이 걸리고요. 읽다, 삼, 읍다 생각해보면 쉽죠. 나머지 다 앞쪽이에요. 주로 원칙적으로는. 그래서 탈락이 일어나고요. 그죠? 근데 탈락이 일어나는 건 자음군 단순하니까 상관이 있어요. 그죠? 둘 중에 하나가 빠진 거니까. 근데 여기서 경음화가 되는 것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 교체입니다. 그죠? 경음화라고 해요. 앞말의 종성이 비읍, 디귿, 기역으로 끝나고 뒷말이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일 때 얘네가 된소리로 되는 경향성을 얘기해요. 국밥, 박수 뭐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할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티읕이 빠지고요. 그 다음에 티읕이 빠지는 건 이제 탈락이죠. 그죠? 그래서 종성 발음의 원칙과 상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비음화가 되는 것은 유음화가 되는 거죠. 그죠? 리을로 바뀌는 이 유음화가 되는 것은 사실 실제로 이 종성 발음의 원칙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물약이 물약이 되는 것도 유음화, 할른이 할른이 되는 것도 유음화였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따지다 보면 당연히 2번 선지. 유관한 거 한 번, 무관한 거 한 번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음운의 변동을 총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냐라는 질문과 동시에 더 나아가서 경음화가 교체라는 걸 판단할 수 있겠느냐라는 시험 문제이기도 합니다. 36번이 좀 총괄적인 문제이기도 했고요. 자, 이제 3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7번은 이제 파생어와 관련된 설명인데 파생어 중에 접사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접사는 이제 일단은 이걸 총괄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어의 형성, 단어가 만들어지는 건 어근 하나로 만들어지는 단일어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복합어가 있어요. 복합어 중에는 파생어와 합성어가 있고요. 두 개로 쪼갰을 때 어근과 어근의 결합이면 합성, 그렇지 않으면 파생이죠. 우리가 시험 문제 나온 건 요 파트입니다. 수능에는 요 파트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파생어와 관련해서 이제 시험 문제가 뭐냐면 접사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죠? 그래서 접사는 두 개가 있어요. 어근 앞에 있는지 어근 뒤에 있는지인데 이 접두 파생어는 주로 의미 제한 중심이에요. 그래서 풋사과다 그럼 수많은 사과 중에 premature 사과 이런 식으로 사과가 먼저 있었는데 그 어근이 먼저 있었는데 거기에서 접붙여서 그 중에서 premature 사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접미파생은 의미 제한뿐만 아니라 품사를 바꿔주기도 하고 구조를 바꿔주기도 해요. TS라고 편의상 쓸게요. 트랜스. 구조를 바꿔주기도 합니다. 먹이 같은 경우는 먹다라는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기도 하고요. 먹이다라고 하면 엄마가 우유를 먹었어. 두 자리 서술어죠. 근데 엄마가 아이에게 우유를 먹였어? 그럼 세 자리 서술어가 되는 거죠. 구조, 문장 성분의 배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꿔주는 게 구조를 변화시키는 접사라고 얘기하고요. 품사를 변화시키면 품사를 변화시키는 접사라고 얘기하겠죠. 그럼 둘 다 못하는 것도 있어요, 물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이제 시험 문제를 이제 푸는 건데, 사실 이 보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재배열할 필요가 있어. 가령 넓이랑 크기가 있는데 넓다와 크다는 분명히 형용사인데 이제 명사로 된 것이고요. 믿다와 지우다는 이제 동사인데 이제 명사로 된 것이니까 결국에는 형용사와 동사는 다 용언이죠. 용언을 명사로 만드는 1번 선지 맞아요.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끄덕이다, 출렁대다, 반짝거리다가 있는데 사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 이다, 그죠? 출렁대다, 반짝거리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접사들이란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근과 접사를 이렇게 분할을 하고 이 끄덕 인사를 했다. 출렁 소리가 났다. 반짝 빛이 난다. 반짝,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은 다 부사예요. 왜냐하면 얘네들을 따로 때려뜨려 놨을 때 끄덕 인사했다. 출렁 소리가 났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그런 용언들을 이제 수식하는 것들이죠. 그죠? 그 부사가 결국에는 이다를 만나서 이게 동사가 됐는지 확인하려면 이게 3패턴은 내가 얘기했듯이 우리 배웠던 거죠. 체언 옆에 조사, 그 다음에 관형어 뒤에 체언, 부사어 뒤에 용언이 들어오는 우리말의 세 가지 고유한 어떤 품사 문장 성분의 관계가 있어요. 일단 그런 걸 생각하면 그 용언들을 붙여서 이제 판단을 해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얘네 자체가 이제 접사를 만나서 용언이 되는 것은 마치 운동하다에, 이건 좀 다른 케이스인데 운동은 명사인데 하다가 들어와서 동사가 돼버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접사가 들어와서 품사가 뭘로 바뀌냐 확인하려면 니은다나 는다를 집어넣으면 돼요. 끄덕인다, 출렁댄다, 반짝거린다 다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제 동사를 만들어내는구나. 이 접사들이 이렇게 이제 처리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다른 것보다도 낚시꾼, 멋쟁이, 멋쟁이, 지금 낚시꾼 이 접사, 멋쟁이, 쟁이라는 접사, 그 다음에 꾸러기라는 접사, 이런 접사들이 들어왔는데 얘네들은 이제 명사 뒤에 들어오는 접사들이었는데 울보는 동사 뒤에 들어오는 접사야. 그러니까 판단, 이게 얘네 공통 통과라는 범주가 사실은 얘는 명사, 명사, 명사인데 얘는 동사니까 뭐 품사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결국에는 뭘로 바꿔주는 거다? 사람의 것.
우는 존재, 낚시하는 존재, 그죠? 멋쟁이, 그런 사람, 장난꾸러기, 그런 사람이라는 통갈점을 3번 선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주동과 사동이 나오는데 사동은 시키는 거야. 그죠? 내가 방금 얘기했듯이 엄마가 아이에게 우유를 먹였어. 그럼 지가 먹은 게 아니잖아. 먹게 만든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신경을 쓰면 살리다나 입히다는, 그죠? 내가 누구를 살려내는 것이고 입게 만드는 것이고 등등등 가능한데 이 밀치다 깨뜨리다가 있어요. 이 깨뜨리다 분명히 설명해드렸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강세 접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밀었어. 내가 너를 밀쳤어. 그죠? 내가 접시를 깼어. 내가 접시를 깨뜨렸어. 그죠? 예. 결국에는 이런 것들은 사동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강세 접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답은 4번이다라고 처리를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동의 의미를 알고 있느냐, 누군가 시키는 건데 내가 접시를 깨뜨렸다고 해서 내가 누굴 시킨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시험 문제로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히리기가 주로 이제 이히리기 우구추가 사동 접사인데 여기서 추가 아니라 치고 그 다음에 리가 아니라 뜨리다라는 걸 내고 싶었던 거야. 평가원은. 그래서 37번 답은 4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부채질 하면 어쨌든 얘도 명사, 덧붙여도 명사. 얘도 덧붙여도 명사. 졸라 감다인데 어쨌든 동사 앞에 있는 동사. 빼앗다도 동사인데 빼앗긴 것도 빼앗긴다니까. 빼앗겼다, 빼앗긴다 이런 것들이니까 얘도 동사. 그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갚는다, 휘감는다 역시 동사. 그러니까 품사가 이제 변하지 않는, 그죠? 접사가 붙었어도 품사가 변하지 않는 그런 케이스들을 정리를 한 거야. 그래서 범주를 딱 판단해야 되는 문제이기도 한 것이죠. 그 다음 38번을 보시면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는 암기 문장과 높임 표현을 같이 냈어요. 그래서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로 갈라지는 거 아시죠? 표지가 미음과 기가 있으면 이제 명사절, 을, 을, 는, 니은, 리을, 던 이런 것들이 관형절. 이거는 개나 도록. 그 다음에 서술절은 A는 B가 어떠하다, 인용절은 라고 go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우리는 뭐야? 여기에 집중해서 처리하는 거죠. 관형절 파트에서. 그래서 거기 보시면 이제 선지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나왔어요. 편찮으시던 대가로, 고향에 계신 대가로, 그죠? 할아버지께 선물을 주신 대가로, 다음 주에 인사를 드릴 대가로, 동생이 찾아뵈려들 대가로, 그죠? 을는 일, 일, 던이 다 있죠. 그죠? 편찮으시던, 던, 계신, 니은, 선물을 주신 니은, 인사를 드릴, 그죠? 드리다, 리을. 그 다음에 찾아뵈려던, 그죠? 던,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접근을 해라. 그래서 관형절인 건 다 맞는데 이게 문장을 새로 만드는 게 좋아요. 이 암기 문장을. 그래서 어르신이 편찮으시다. 부모님이 고향에 계시다. 할아버지께 선물 주셨다. 그죠? 할머니께 다음 주에 인사를 드릴 것이다. 동생의 선생님을 찾아뵈려 하였다. 이렇게 갈라주시면 뭐가 보여요? 암기 문장에서 객체 높임의 대상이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암기 문장들이거든요. 얘네가 암기 문장들인데 얘네 중에 객체 높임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4번이나 5번이 이제 유력한 후보가 되는 것이고 1, 2, 3번은 지워지는 거고요. 주체, 계시다, 계시다, 주무시다는 주체. 그 다음에 깨서랑 시는 역시 주체 높임. 이런 것들이 이제 주체 높임들을 드러내는 표현들이고요. 할머니께 다음 주에 인사를 드리다. 할머니께 인사드리다. 모시다, 드리다, 여쭙다, 뵙다 객체 높임이거든요. 이것도 뵙다가 들어가니까 이것도 객체 높임인데 여기까지는 이제 4, 5번으로 추리고 그러면서 아는 문장의 목적어야 되니까 요거는 부사어니까 안 되는 거죠. 누나는 할머니께 편지를 썼다. 그죠? 요 동일한 이 할머니께가 여기선 부사어고 여기선 목적어란 말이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점검을 해 나가시면 답은 5번이 나오겠죠. 이해돼? 그래서 주체 객체를 이제 구분을 하시고 문장 속 주어 안의 대상을 높였는지 문장 속 목적어나 부사 안의 대상을 높였는지 구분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것이 아는 문장, 일반 문장, 아는 문장의 이제 목적어여야 한다라는 그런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번을 썼거나 4번을 쓰신 분들은 사실 2번을 썼다는 건 주체 객체를 구분 못했다는 거고요. 4번 선지는 지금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는 건데 그 할머니께 편지를 썼으니까 아는 문장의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어라는 거죠. 그죠? 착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39번. 39번은 이제 고전 이 형태와 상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전 이 형태는, 이 형태는 기능은 같은데 모습이 둘 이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가령 이런 것들이죠. 주격조사 같은 경우는 가령 이제 옛날에 사람이라고 쓰려면 이런 식으로 썼는데 사실을 땡겨오면요. 물론 이게 아래아는 좀 생략을 하고요. 사람 플러스 이, 이 올로 다 썼다고요. 근데 영호라고 만약에 이런 어떤 자음이 없어요. 그럼 이만 들어왔다고요. 주격조사 가가 없었으니까. 그 다음에 불휘라는 건 이로 끝나니까 아무것도 안 써도 우리는 뿌리가라고 해석해야 돼요. 이런 영형태라고 하는데 주격조사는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집니다. 근데 1번 선지처럼 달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연철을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요. 달이잖아. 그래서 달이. 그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 달이라고 돼 있었어도 우리가 해석을 보면서 달이 청계강을 비친다? 그럼 이렇게 처리했어야지. 내가 분명히 시험 문제 나올 때 수를 조심하라 그랬죠. 이게 목적격조사 를이냐. 난 술을 많이 처마셔서 머리가 아팠다. 그러면 이건 리을이잖아. 그러니까 연철을 다시 분철화 시켜야 된다니까. 이런 것들 좀 주의하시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가 나왔냐면 알랄, 을를, 알랄, 을를인데 당연히 목적격 조사는 물론 리을도 있지만 알랄은 이제 양성일 때, 을를은 음성일 때, 그리고 알과 랄의 차이는 받침이 없을 때, 받침이 있을 때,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받침이 없을 때, 받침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어떤 나누는 분류 기준을 좀 기억하시면서 접근을 하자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밥을이라고 했는데, 밥알이라고 했는데 얘도 땡겨 오라고 이렇게. 알겠어? 어. 그래서 R이라는 걸 이제 찾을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관형격 조사, 이게 시험 문제 항상 단골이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내가 언어 스팀팩 할 때도 이거 나온다고 했잖아. 왜 이렇게 말 안 듣지? 그래서 유정명사와 무정명사가 있다. 분류 기준 잘 기억하시고, 무정명사는 시옷, 그 다음에 유정명사는 높일 때가 있고 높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높일 때는 시옷을 쓰고 높이지 않을 때는 에나 의를 사용합니다. 그죠? 그래서 관형격 조사. 그래서 이제 나뭇, 나무의 라고 하는 거. 그죠? 나무는 무정명사니까 이런 것들을 시험 문제 냈고요. 아로, 으로, 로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 이 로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실 문제를 내려면 아로, 으로, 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이거는 모음이 들어오거나 너로 하여금 기뻤다 모음이 들어오거나 여기서 나왔듯이 리을로 끝나는 체언 뒤에 들어오니까 물로가 이제 나왔던 그런 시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양성일 때, 양성일 때, 음성일 때. 그죠? 받침이 있는 상태에서, 리을 받침이 아닌 받침이 있는 상태에서 양성인지 음성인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호격조사는요, 하와 아가 있는데 하는 높임의 대상, 얘는 높임이 아닌 것, 요 정도로 이제 구획을 지으시면 돼요. 그래서 해설을 잘 봐야 돼요. 님금하라고 할 때 님금이시여라고 처리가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골 때리는 게 돌하라고 했는데 돌아라고만 딱 돌한테, 스톤에게 돌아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는 왜, 이건 존대가 아닐까 왜? 하인데요? 그럼 높여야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돌 히읗이라는 히읗 종성체언이 있어요. 우리말에 살 히읗 고기, 머리 히읗 가락 이렇게 히읗으로 끝나는 히읗 종성체언이 있었거든요. 히읗 종성체언이 있었는데 이렇게 히읗 종성체언이 있었는데 이렇게 머리카락이라든지 살코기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돌하라고 했을 때도 돌아라고 이제 만약에 현대어 해석이 나오면 이거는 히읗 종성체언일 뿐이지. 이걸 구분하는 문제도 아주 어려우면 시험 문제 튀어나올 수가 있고요. 역시 답은 1번이었다. 연철을 해놨으면 연철이 된 상태에서 우리가 보면 그걸 분철로 이제 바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란다. 알겠죠? 그래서 문법은 나올 만한 기본기가 다 튀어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매끄럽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